함께 나누실 말씀 누가복음 십팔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어린 친구들도 왔으니까 한 목소리로 크게 시작. 그런데 세리는 멀찍이 서서 하늘을 우러러볼 엄두도 못 내고 가슴을 치며 아 하나님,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아멘. 아멘. 예, 어, 예배가 뭐 뜻하지 않게 의도하지 않게 저로 인해 좀 지연됐으니 저로 인해 좀 일찍 끝나야 되겠죠. 지연된 만큼 더 뒤로 가면 안 되니까. 오늘 죄에 대한 문제 우리가 네 번째 시간입니다. 어, 회개의 기쁨의 네 번째 시간인데 어, 어제 우리 이성혁 목사님 오셔서 말씀하신 그 메시지에 오늘 저희가 나눌 내용이 뭐 다 들어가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어제 이렇게 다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제 다 들으신 분들이죠? 여기 계신 분들이 우리 어린 두 친구 빼고는 최지혁, 아, 종혁 쌤이 못 들으셨구나. 우리 종혁 쌤이 못 들어서 우리 다시 한번 반복합시다. 여러분 이제 뭐 짧게 끝날 텐데 어제 다 들으셨으니까 어제 말씀하신 것 중에 처음에 죄에 대해서 이야기하실 때 어떤 법률을 어기고 어떤 규율을 어긴 게 우리는 범죄라고 하죠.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형법이 있고 뭐 민법이 있는데 그런 법을 어긴 거는 어떻게 보면은 제재를 당합니다. 그 죄와는 우리가 얘기하는 이 죄가 다르다는 얘기를 하셨어요. 기억나십니까? 어, 네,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 재원쌤만 이렇게 기억하면 안 되고 여러분 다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면 우리 좀 편하게 가죠. 어, 그럼 법률 위반이나 어떤 규율 위반이 아니라 죄가 어디 어떤 관점에서 봐야 된다고 그랬죠? 무슨 관점에서? 이거 어느 거의 문제다. 네, 성비전 쌤. 어우! 저쪽이 먼저 손 들었는데 답을 인터셉트 하셨네. 예, 그래. 관계성이라고 했어요. 굉장히 핵심적인 얘기를 어제 말씀해 주셔서 아, 제가 어제 저 뒤에서 무릎을 치면서 감사. 야, 내일 설교 진짜 짧아질 수 있구나. 자, 관계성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죄의 문제는 뭐냐? 하나님과의 관계성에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단절시키는 원인이 죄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에 문제를 일으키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막 해롭게 하고 이게 죄예요. 그러니까 저희 한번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죄의 히브리어 원어가 하타트고 헬라어로는 하마르티아인데 이 두 단어의 어원이 다 뭐냐면 과녁에서 벗어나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목표점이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벗어난 게 다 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어야 되는데 그걸 못하는 건 다 죄인 거예요. 우리가 이제 법률을 어긴 거 말고 성경의 율법을 어긴 거 말고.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께 질문을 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하나님과의 관계성에서 <clears throat> 찾아야 됩니다. 어, 그게 죄입니다. 어, 하나님과의 관계의 그 단절을 일으키기 때문에 이 죄가 심각한 겁니다. 어제 그 계속 그 말씀하시고 우리 청소년들한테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결론을 또 얘기해 주셨는데 기억력을 좀 되살려서 종혁 선생님은 처음 들으시는 거겠지만 잘 집중해서, 그러면 하나님과 단절되는 그 관계가 단절되는 게 뭐가 문제예요? 그게 왜 문제예요? 아, 성빈 전도사하고 저하고 관계가 저는 좋다고 생각하는데 모르겠어요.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일단 좋다고 가정을 합시다. 근데 성빈 전도사님하고 저하고 관계가 깨졌어요. 어, 이제 다시는 얼굴도 안 보는 사이가 됐어요. 뭐가 문제가 생기죠? 둘의 사이에? 아무 문제가 안 생기죠. 뭐 안 보고 살면 뭐가 문제예요? 저는 좀 마음 아프겠지만 성빈 전도사님 뭐 마음 안 아파할 것 같고, 아, 가오지 목사 안 보고 사니까 속이 시원하다 이렇게 될 수도 있겠지만, 자, 근데 하나님하고 관계가 깨지는 게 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제 다 얘기하셨어요, 이성희 목사님이. 그래, 결핍이 생긴데 그 결핍이, 결핍이 생기는 게 뭐가 문제인데? 그래, 하나님 예배하지 않으면 뭐가 문제예요? 결정적으로 어제 얘기하셨어. 아니, 그러니까 그것도 다 이제 현상인데, 예? 방할 전도사님 뭔가 정답을 얘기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단절되면 우리가 어떤 결말이 되는 거예요, 도대체? 아니, 그러니까 그, 그렇게 자기중심적으로 살면 그 결과의 끝은 뭐예요? 예? 어, 누구 누가 얘기했어, 지금? 방금 누가 얘기했는데? 여기서? 아니, 방금 누가 지읒으로 시작하면서 누가 얘기했는데, 방금. 아, 성교사님 얘기하셨어요? 아, 예, 죽음입니다, 죽음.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문제가 생겼어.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이 됐어요. 아, 이거 선교사님이 대답하시면 반칙인데, 사실. <clears throat> 우리 청년들이 대답해야 되는데. 여러분, 어제 말씀하신 결핍이 생겨요. 근데 그게 하나님 모양으로 결핍이 생겨서 뭘 갖다 채워도 안 돼요. 그래서 가지고 다 채워놨는데 그게 바로 우상숭배라는 거 어제 말씀하셨잖아요. 그 모든, 그래, 그래서 자기중심으로 살아, 우상숭배자로 살아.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개선이 안 돼. 그럼 그 결말이 뭐냐는 거예요. 그 결말이. 죽음이에요. 근데 이 죽음이, 성경에서 얘기하는 죽음이 뭐 제가 뭔가 나이가 들어서 팔십, 구십이 돼서 이젠 아, 기력이 다해서 죽었다. 이 죽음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뭐 제 주변에 뭐 작년, 재작년에 저랑 이제 동기였던 목사님들이 소천을 하셔서 마음이 너무 아팠는데, 사실 이제 그 죽음이란 거, 육신의 죽음이란 것이 이제 아, 여기서 이 땅에서는 다시 못 보는구나라는 그 헤어짐의 슬픔 때문에 아쉬워하고 하는 거지만, 그 죽음은 그 목사님들은 죽었죠. 육신은 죽었지만 성경에서 얘기하는 그 죽음을 맞이한 건 아니에요. 근데 성경에서 얘기하는 이 죽음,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 오는 결과로서의 그 죽음은 그냥 육신의 생명이 끝났어 뭐 이게 아니라 존재 자체의 소멸입니다. 그냥 우리 왜 동화적으로 얘기하는 하, 뭐 지옥불에 들어가서 막 괴로움을 당하고 영원한 형벌에 처하고 어, 누구 말대로 뭐, 뭐, 뭐 내가 뭐 음식물 남긴 거는 다 거기 지옥 가면 먹어야 되고 뭐 이런 얘기들을 해요. 진짜 얘들아, 니네 조심해야 돼. 음식 남기고 콜라 먹다 남은 거 다 버린 거 나중에 가면 김 빠진 콜라 다 먹어야 돼. 지옥 가면. 그러니까 천국을 가야 되는 거야. <laughs> 어, 비벼 먹어야 되는 거 하나 배웠습니다. 나중에 써먹을게. 아, 이것까지는 내가 못 생각했는데 비벼 먹어야 돼가 있구나. 유초등부 설교나 유치부 설교들 하면 제가 꼭 한번 저작권 주십시오. 어, 그거 괜찮다. 유치부 안 되나? 애들, 애들 울겠죠, 막? 비벼 먹는 건 좀 세긴 세다. 여하튼 여러분, 근데 존재의 소멸이라는 차원이에요. 왜냐하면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천국을 갔고 지옥을 갔어요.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듯이 천국에서도 영원히 살아. 지옥에서도 벌은 받지만 영원히 그 존재를 해. 그, 그 얘기를 하잖아요. 보통 지옥 얘기할 때. 근데 실제로 하나님 앞에서의 성경의 죽음은 그게 아니에요. 존재 자체가 소멸되는 거예요. 근데 그걸 우리가 경험 안 해봤으니까 모르는 거야. 그게 얼마나 무시무시한 건지를 모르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단절, 그게 주는 영향, 성경에선 그것이 곧 죽음이라 얘기하는데 그 죽음이 우리 존재에겐 어마어마한 형벌이라는 겁니다. 이건 상상도 할 수 없는 어마어마하게 무서운 것이에요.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야 이 죽음의 형벌에서, 죽음의 형벌에서 우리가 자유롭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원래 하나님과 피조물의 관계로 회복이 돼야 된다. 그러려면 뭐가 필요해요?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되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단절시킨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관계가 회복될 거 아닙니까? 성빈 전도사님하고 저하고 관계가 단절됐어요. 그럼 그 원인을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걸 찾아서 그 문제를 화해를 하든지 사과를 하든지 해서 그 문제를 해결해야 관계가 회복될 거 아닙니까? 뭐 성빈 전도사님하고 저하고 관계가 깨질 만한 원인이 뭐가 있을까요? 뭘 주문했는데 제 걸 주문 안 했어. 그럼 이제 관계 깨지는 거지. 어, 커피 내 건 안 시켰어? 이러면 이제 관계 깨지는 거란 말이야. 도시락? 아, 아, 왜 내 거는 비빔밥을 시켰어? 나는 저거 먹고 싶은데. 예, 그러면 이제 또 이제 관계가 깨지는 거야. 그러면 그 문제를 알았으면, 아, 목사님 제가 다음에 한번 제대로 쏠게요. 그 약속만으로도 회복이 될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과 여러분들의 관계가 문제가 없으면 다행입니다. 근데 뭔가 손상이 됐어. 그래서 아예 단절된 건 아닌데 뭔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위태위태해.
그럼 빨리 정신 차려야죠. 그게 진짜 나중에 자칫하면 단절이 되잖아. 그러니까 그것을 회복하기 위해서 원인을 찾아야 됩니다. 그 원인을 어떻게 찾겠습니까? 그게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그 원인을 찾아야 뭔가 하나님한테 고백하고, 하나님 내가 잘못했네요. 이게 내가 문제였군요. 이게 하나님 앞에 내가 죄였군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회개를 하기 위해서 정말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앞에 고백하기 위해서 그 문제를 찾아야 되잖아요. 어떻게 찾냐는 거예요, 그거를. 근데 어제 이성현 목사님 설교에 그게 다 나왔어. 그래서 제가 저 뒤에서 크, 내일 설교 진짜 짧게 할 수 있구나. 제대로만 듣는다면이라는 전제가 있죠. 이성현 목사님 설교를 제대로만 듣는다면 내일 설교는 짧겠구나. 자, 어떻게 그 문제를 발견합니까? 그게 좀 더 아이러니하겠지만 하나님께 가까이 가야 그 죄가 드러나는 겁니다. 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제가 있었던 그 백왕교회라는 교회가 담임 목사님이 좀 독특하셔서 주일에 하얀 와이셔츠를 입어야 돼요. 그리고 짙은 네이비색이든지 검정색 그 짙은 계열의 양복을 입어야만 됩니다. 만약에 회색의 어떤 그 자켓이나 양복을 입고 오면 네가 은갈치냐 이러면서 이제 정장을 안 했다고 혼내요. 그리고 저는 이제 소라색 약간 이제 푸른 계열의 와이셔츠를 좋아해서 그걸 입으면 감목사 당장 갈아입고 와. 예배 때 정장을 해야지. 그러니까 색깔 있는 와이셔츠를 입으면 그건 정장이 아니신 거예요, 그분께는. 그래서 제가 와이셔츠 하얀 걸 많이 샀다고 그랬잖아요. 처음 듣는 얘기예요? 들었죠? 어, 혜린 자매만 들었어. 우리 재하, 아, 재하 자매는 처음이네. 유럽에 가 있었어. 요 우리 회개 얘기할 때. 근데 하얀 와이셔츠 여러 벌 샀어요. 그래서 하얀 와이셔츠 입는데 어느 날 갑자기 우리 신방전사님이 제가 이제 혼날까 봐, 아, 목사님 하얀색 와이셔츠 입고, 입고 와야지 이런 얘기예요. 어, 이게 하얀색 와이셔츠인데? 근데 옆에 있던 청년도, 아, 목사님 하얀색 와이셔츠 입고 오셔야죠. 나는 하얀색 와이셔츠를, 나는 하얀색 와이셔츠밖에 안 샀어. 산 적이 없어요. 어, 근데 입고 왔는데 하얀색이 아니래. 그래서 이상하다 그래서, 그래서 제가 뭔가 좀 실수했나 싶어서 얼른 이제 와이셔츠 하나 새 걸 다시 뜯었죠. 그래서는 갈아입는데 하얀색 와이셔츠 새 거를 뜯고 지금 입었던 걸 보니까 지금 입고 있던 게 아이보리색이야. 아, 그만큼 바랜 거예요. 오랜 시간 때문에. 땀도 많이 흘린다. 이거는 말하고 싶지 않았지만 살이 많이 쪄서 이제 땀을 많이 흘려서 색이 이제 바랜 거겠죠. 그때 제가 깨달은 겁니다. 아, 이게 흰색이 아닌 걸 나는 몰랐는데 진짜 흰색 옆에 가니까 흰색이 아닌 걸 알겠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이게 죄인지 아닌지 몰라. 그냥 다 아무렇지 않게 살아. 근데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면 그때서야 그게 죄인 게 드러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고 하나님께 좀 더 한 걸음 나가니까 어제까지도 아무렇지도 않던 그 일이 오늘은 나에게 죄로 느껴지고 그게 하나님 앞에 잘못으로 느껴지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되는 문제로 느껴지게 되는 거예요.
교재에 나온 것이 하나입니다. 하나 교재에 나온 것 중에 뭐 그 음란물을 보는 것도 하나 예가 있었는데 흡연의 문제도 하나 있어요. 담배 피는 게 죄다 아니다, 뭐 그거 뭐 지금도 많이 논쟁이 있습니다만 어, 어떤 사람에겐 그게 어, 굉장히 심각한 죄로 느껴지지만 어떤 사람에겐 정말 아무렇지도 않은 정말 자유로움으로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그건 개인마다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지금 예림자매나 재아자매가 동기고 똑같은 해에 태어나서 잘 자라서 나이도 같지만 이 둘이 느끼는 잘못은 완전히 서로 다릅니다. 행복도 다르고 취미도 다르고 모든 게 다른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아, 이게 정말 마음의 꺼림직함이 있네 없네도 개인차가 다 생겨요. 누구에게는 아무렇지도 않은 일이지만 누구에게는 그게 정말 괴로운 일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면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에게 알려주시고 깨우쳐 주는 겁니다. 우진아, 너 이거 내가 별로 안 좋아. 네가 이렇게 살아가는 건 난 바라지 않아. 너 이것 때문에 나랑 관계가 훼손되고 있어. 이걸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알아차렸으면 고백하고 회개해야 된다. 오늘 본문에 나온 이 세리는 다른 세리처럼 그냥 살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이 뭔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얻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니 자기가 그렇게 해왔던 세리의 모든 활동이 심각한 죄라는 걸 알게 됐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 내가 죄인입니다. 하나님 내가 죄인입니다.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 이 회개가 일어나게 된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회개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과의 죄의 문제가 단절된 것이 회복됩니다 라고 얘기하는데 뭘 회개해야 될지 모른다는 거예요. 어떤 게 잘못인지 알아야 회개를 하죠. 제가 저희 아들하고 이렇게 저희 아들 얘기를 자꾸 해서 죄송한데 어제 보셨지만 그 아들이 엠비티아이가 뭐가 나온지 모르겠는데 기억해요? E가 나왔어요? I겠지. 그러니까 나랑 안 맞는 거야. 그러니까 나랑 안 맞는 거야. 이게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네. 나랑 안 맞네. 근데 그 친구, 그 친구하고 얘기를 하면 제가 얘기를 해요. 야, 너 이거 왜 이렇게 했어? 근데 도무지 뭘 잘못했는지 몰라. 그러니까 관계가 자꾸 깨져. 제가 알려주지 않는 한 못 알아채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꼭 하나님 앞에 그런 거예요. 내가 하나님 뭘 잘못했죠? 나 그냥 문제없이 살아왔는데 내가 뭐 주일 예배를 빠지기를 해요. 내가 하나님 뭐 술, 담배를 해요. 내가 어디 가서 나쁜 짓을 해요. 또 아무 문제 없는데 왜 자꾸 나한테 하나님 회개하라는 얘기를 하세요? 근데 하나님께서 깨우쳐 주시는 그때에 깨우쳤다면 반드시 그것은 회개하고 어쨌든 그 문제를 매듭짓고 넘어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게 하나님께서 깨우쳐 주신 건 그 문제가 하나님과 여러분들의 관계를 훼손하는 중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아, 하나님 쟤는, 쟤도 저렇게 사는데 왜 나한테만 그래요? 기대치가 다릅니다. 여러분들 형제가 있잖아요. 요거까지만 하고 이제 마칠게요. 아빠 엄마가 아빠 엄마가 어, 언니랑 동생이 있으면 누굴 더 사랑합니까?
이, 어, 아멘. 어, 이영훈 장로님이 예림 자매를 더 사랑합니까? 예주 자매를 더 사랑합니까? 믿음대로 될지어다. <laughs> 어, 근데 그 우리 그러면 우리의 바람인데 실제는 어때요? 실제는? 아, 실제도 언니야? 장로님하고 좀 얘기 좀 해야 되겠는데. 네. 똑같이 사랑해요. 사랑은. 근데 대하는 게 다를 수 있어요. 왜 다를까요? 다를 수밖에 없는 게 차이가 있잖아. 어, 저도 저기 앉아있는 큰딸과 지금 어디서 헤매고 있을 방황하고 있는 작은 아들을 똑같이 사랑합니다. 근데 대하는 태도가 다를 수밖에 없는 게 실제로 뭔가를 맡기는, 이 일을 누구한테 맡기지 그러면 아, 이건 큰 애한테 맡겨야 당연히 되는 일이고 이건 작은 애한테 맡겨도 될 만한 일이다. 이럴 수가 있어요. 야, 은행 가서 좀 엔화로 좀 바꿔와. 누굴 시켜야 될까요? 큰 딸 아니면 작은 아들? 그렇죠. 큰 애를 시키는 게 맞겠죠. 그러면 야, 사 층에 가서 아빠가 놓고 온 핸드폰 있는데 그것 좀 가져와. 그건 큰 애 안 시켜도 돼요. 작은 애 시켜도 되죠. 근데 이제 작은 애는 그런 생각할 수 있어요. 아니, 은행에 시원한 데 가는 건 누나 시키고 어, 계단 올라가서 내려오는 건 날 시켜 자꾸. 아빠는 누나를 더 사랑하는구나. 이런 생각할 수 있죠. 큰 애도 좀 착각할 수 있겠지. 아, 나는 좀 큰 일을 믿고 맡겨주니까 아빠는 나를 더 신뢰해. 나를 더 사랑하는구나. 저 똥멍청이는 안 사랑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사랑의 문제는 그 문제고 뭔가를 맡기시고 기대하는 건 좀 다른 문제라는 거예요. 사랑은 똑같이 사랑해. 근데 큰 애를, 큰 애에 대한 기대와 작은 애에 대한 기대가 역량 차이가 있으니까 그건 구별이 될 수 있어요. 그걸 여러분 우리 공동체에서 봅시다. 신앙의 깊이가 크고 하나님에 대한 열정이 더 높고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큰 지체가 있어요. 우리 고년차가 있어. 그리고 아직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이런 것이 조금 단계 자라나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이 둘 다 똑같이 사랑하지만 하나님의 기대는 다를 수 있습니다. 야, 너는 이것까지도 정말 넌 심각하게 생각해야 되는 수준이야. 아, 그래, 너는 그래, 넌 좀 잘하는 때까지는 요건 내가 좀 봐줄게. 나와의 관계에선 큰 문제 없어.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주일에 왔어요. 하, 스마트폰 열심히 해. 설교 안 듣고 뭐 예배 순서 하나도 안 따라하고 스마트폰 열심히 하고 옆에 친구랑 막 떠들어. 자, 우리 그 뒤에 앉아있는 윤서와 지유리가 그렇게 해. 그러면 그게 제가 볼 때 어떨까요? 그럴 수 있지. 그렇게 해도 뭐 아무렇지도 않은 거지. 자, 근데 최재혁 집사 권사님이 옆에서 종에게 막 떠들고 스마트폰 하고 있어. 그럼 그게 제 눈에는 어떻게 보일까요?
저 양반이 뭐 약을 잘못 드셨나? 이런 생각이 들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여러분들 개개인을 바라보실 때 이 친구에게 기대하는 수준은 다를 수 있습니다. 방강희 전도사님한테 기대하는 수준이 있어요. 저는 방강희 전도사님 사역을 벌써 육 년 차예요. 진짜 오래 했다. 아휴. 근데 김성민 전도사님은 뭐 교사 경력 빼고 일단 전도사 사역만 지금 일 년 차입니다. 일 년이 안 된 거죠, 많이. 그럼 제가 볼 때 누구에게 더 수준 높은 기대를 하겠습니까? 답은 여러분이 스스로 파악하시고 여기서는 얘기 안 하겠습니다. 여하튼 다를 수 있다라는 거. 그러니 여러분 죄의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하나님 쟤는 괜찮은데 왜 나한테만 그래요? 라는 얘기는 하지 말라는 겁니다. 내 마음에 찔림이 있어. 내 마음에 문제가 있어. 그럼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면 그 문제는 하나님과 나의 사이에서 해결하면 돼요. 어, 근데 쟤는 괜찮은데? 쟤한테는 하나님 아무 말씀 안 하시는데? 그거 신경 쓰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께 가까이 갔는데 뭐가 자꾸 꺼림직해. 그러면 정말 흰색 가까이 갔더니 이게 흰색이 아닌 걸 발, 알게 된 거랑 같아, 알게 된 거라고 생각하시고, 아, 이게 죄였구나. 이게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거였구나. 이걸 깨달았으면 얼른 그 문제를 해결하고 매듭 짓고 나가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회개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와 같은 정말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민감한 삶을 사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는 게 뭡니까? 이거 하나 단답형으로 딱 끝냅시다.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는 방법이 뭐가 있어요? 어제 마지막에 말씀하셨는데 우리 이성형 목사님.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거. 어, 어제 그, 어제 그 설교의 거의 핵심이었습니다. 마지막 핵심 주제. 니네 진짜 주님의 사랑 느껴야 되고 하는 거 뭘 통해서 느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어떤 방법을 통해서 느낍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느끼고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는 거 그냥 가만히 침대에 누워있으면 뭐 주실 수도 있겠지. 근데 그거보다 훨씬 더 빠르게 하나님을 느끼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게 뭡니까? 우리 모두 그죠? 예배죠. 예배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는 겁니다. 그렇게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갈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걸림돌이 되는 것들을 깨닫게 해주신다. 근데 그 예배가 어, 주일 청년 예배만, 중고등부 예배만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살아가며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 앞에 나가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삶을 예배로 드리자 이런 얘기들을 하는 게 여러분 삶에서 하나님을 높이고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겠다. 내 이 행동을 위해 이 통해서 내가 이렇게 정말 벌이를 하는 것, 이런 어떤 수입 지출하는 것, 이렇게 봉사하는 걸 통해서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좋겠다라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예배입니다.
그러면 그 예배자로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게 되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게 되면 하나님과 나의 관계에서 문제가 되는 그 죄들을 하나님이 깨우쳐 주시게 하고, 그러면 그 문제되고 마음의 불편함을 가진 그 걸림돌들을 내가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자복하며 하나님 내가 죄인입니다. 이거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하나님과 관계의 회복이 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으로 살아가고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그 영원한 형벌인 죽음을 면하는 생명의 삶으로, 영생의 삶으로 나가게 된다. 이게 기독교의 진리입니다. 여러분, 바라기는 이처럼 하나님을 가까이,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삶, 이게 여러분 청년 때부터 여러분들의 삶에 익숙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정말 힘든 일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게 고역 같은 일이 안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게 여러분들의 정말 일상에 아주 편한 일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나님과 늘 가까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인생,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동성에 온 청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되는 죄에 대해서 숙고를 했습니다. 하나님, 이 죄의 문제가 우리 가운데 늘 도사리고 있을 텐데 하나님, 이 죄의 문제에 대해서는 더욱더 민감할 수 있는 우리 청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정말 이 죄의 문제를 일상에서, 삶에서 늘 해결해 나가는 그런 회개의 삶을 사는 우리 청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렇게 죄를 깨닫기 위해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는 정말 예배자로 살아가는 우리 청년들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이들에게 어려운 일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이들 가운데 하나님 수월하고 기쁘고 즐거운 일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들이 예배자로 살아가는 그 걸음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 예배자로 살아가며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 죄 하나님과의 관계에 걸림돌이 되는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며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영생의 축복과 하나님이 주시는 그 선한 많은 것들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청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붙잡아 주시고 책임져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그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며 인도하시며 도우심이 정말 주님 앞에 바른 예배자로 살아가며 죄의 문제에 있어서 늘 승리를 원하며 그 결단을 이루고 살아가기를 원하는 우리 청년들 머리머리 위에, 이들의 인생 위에, 이들의 삶의 자리와 이들의 가정과 이들의 하나님 정말 모든 현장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